밀리지 말라고 고무가 있어요, 여기. 밀리지 않아요. 자, 여러분, 스테인레스 제품이에요. 이게 이 스위스 밀리터리 이 보온 도시락인데요. 스테인레스는 보기 좋으라고 이제 여기다가 코팅을 도포하는 걸로 알고 있고, 그걸 먹으면 위암이나 각종 암에 걸린다는 겁니다. 검은색 가루가 종이에 묻어요. 자, 지금도 묻어 나오고 있는데요. 이거 만약에 이렇게 안 하시면 화학 물질 이거 그냥 다 드시는 거예요. 여기 보세요. 자세히 보이시나요, 여기? 이 시커먼 거 보이세요? 검은 거. 이게 반찬에다 묻어나는 거고 국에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. 이거 먹으면 가는 거죠. 몸 밖으로 배출도 안 되고 몸 안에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, 혈관에서. 그러다 쌓이면 어, 세포가 이제 악성으로 뭐 이렇게 그 암이 걸리는 거죠. 발암 물질이니까, 이게 화학 물질이니까요, 말 그대로. 여기 보세요, 검은색.
기름이 묻어서가 아니라 실제로 검은색이 보여요. 여기 이렇게. 자, 뒷면으로 해가지고 닦아볼게요. 어우, 예. 겉부터 안까지 심각합니다. 심각해. 이거 대부분 아시죠? 스테인레스 제품들 절대로 그냥 먹으면 안 되고 이렇게 닦아내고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. 아, 이거 보십시오. 이거 검은 거? 반짝반짝이는 건 기름이고요. 그리고 검은색이 보입니다. 이렇게 마치 그 우리 크레파스로 하얀색 도화지에 칠한 것처럼 예, 계속 묻어나와요. 네 통 한번 닦아볼게요. 자, 기름 한 방울 부시고 이 안에 기름을 넣었어요, 제가. 아, 이게 손이 잘 안 들어가네요, 여기는. 그래도 어떡하겠어요. 닦아내야죠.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만. 주로 있잖아요. 반짝이는 부분들에서 가루가 많이 나와요. 검은 가루가. 이 안에서는 다행히 가루가 안 나오고 도금된 부분, 반짝이는 부분, 이 부분은 뭐 백 퍼센트고요. 반찬통이 압권이네요. 반찬통에서 제일 많이 나왔어요. 이 리얼 오리지널 스테인레스들. 그리고 이거는 좀 뭐 스테인레스를 가공을 좀 한 것 같더라고요. 이 안에하고 겉에하고 재질도 좀 다르고. 밥솥을 한번 닦아보겠습니다. 밥솥에도 안 나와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스테인레스가 도금된 부분들, 요 부분 한번 닦아볼게요. 그렇죠. 예, 이 부분은 뭐 역시 나오네요. 여기서 시커먼 거, 여기 시커먼 거, 이 부분이요. 이 부분. 하여튼 스테인레스 재질 반짝반짝이는 거 있죠? 백 퍼센트입니다, 여러분. 이렇게 닦아내면은 광이 죽으면서 엄청난 기스가 보여요. 그 코팅 처리됐었을 땐 안 보였던 그런 미세한 기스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. 근데 뭐 상관없잖아요. 뭐 내 건강이 소중하지 이 기스 따위가 뭐가 중요해요. 여러분, 이제 좀 우리 양심적으로 삽시다. 예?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, 그리고 한창 공부하고 먹어, 많이 먹어야 되는 성장 중인 아이들, 예, 우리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먹어야 될 제품인데 꼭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? 네, 다 닦았습니다. 더 이상 안 나오네요. 국솥, 밥솥 다 닦았어요. 아, 끔찍하네, 끔찍해.